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고향에는 눈이 참 많이도 왔습니다. 이틀 동안 눈이 왔는데요. 지금도 이렇게 보면 사과밭에 눈이 안 녹고 있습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제가 홍로밭 사과밭에 나왔는데요. 특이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분께서는 늘 사용하는 게 있다면 이겁니다. 세면으로 만들어서 추를 만드는데요. 이렇게 보면 작은 것부터 중간, 큰 거 이렇게 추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. 이분 농부님은 옆집에 사는 형님인데요. 귀농한 지 약 8년, 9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약 7년 전부터 이렇게 사과 농사를 본격적으로 짓는데요. 약 1500평 정도 한다고 그래요. 이분께서는 이제 그 추를, 보통 사람들은 그 추를, 플라스틱 추를 이제 사용하는데요. 이분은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십니다. 그 만드는 방법도 봤는데요. 그 고추 모종 또는 다른 그 포트, 거기에다가 이렇게 세면을 그 비벼서 넣고요. 굽기 전에 요런 그 피복이 있는 철사를 약 15cm 정도 잘라서 이렇게 딱딱 꽂아주면은, 굳으면은 이렇게 안 빠지고 견고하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께서는 이제 늘 요런 식으로요. 짧은 가지에는 요런 그 약간 덜, 무게가 좀 덜 나가는 그런 추를 사용하고요. 약간 이제 이렇게 굵은 그런 가지는 이렇게 큰 추를 이용해서 한 개 아니면 두 개를 이렇게 걸어서 그렇게 이제 수형을 잡는다고 그래요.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아주 쉽다고 그래요. 세면 한 포대하고 모래하고 그 비율을 잘 섞어서 그래 하면 몇 천 개는 그냥 뭐 간단하게 만든다고 그러니까요. 이렇게 하시면 돈도 절약이 되고 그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오래오래 가니까요. 세면은 뭐 썩고 뭐 그런 건 아니니까요. 제가 봐도 절약도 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분께서는 이제 그 플라스틱 그 집게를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. 자기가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데요. 저번에 이제 만드는 모습도 봤고요. 또 옆에서 이렇게 지켜도 봤습니다. 그래서 그걸 잘 알죠. 보통 보면 그 고추 모종 그 포트나 또 아니면 다른 그 요런 그 형틀이 있어요. 요런 형틀이. 아마 그 고추 모종이나 아마 배추 모종 뭐 그런 그 형틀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용하기 이제 편리한 게는 뭐냐면요, 이게 자기 맘대로 이제 철사니까요. 어느든 뭐 어떤 가지에든 이렇게 편리하게 걸 수 있다는 거, 그게 제가 봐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귀찮아서 이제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이분께서는 보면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합니다. 지금도 이렇게 보면 물론 전정을 했습니다. 강전정도 했고 약전정도 했고 그렇게 다 했는데요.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수형은 잘 잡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워낙 그 부지런하고 그렇기 때문에 잠시도 그 쉬는 걸 못 봤어요. 비가 와도 보면 뭐든지 하고 그런 농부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걸어놨죠. 이렇게. 돈도 그렇게 별로 안 들어간다고 그래요. 세면 한 포대하고 그 모래만 있으면 뭐 몇천 개가 아니라 뭐 그렇게 만들 수 있다고 그러니까요. 여러분도 물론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또 모르시는 분도 있거든요. 집게도 보면 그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그래요. 그래서 부담 되시는 분은 이런 형태로 이렇게 작은 거, 중간 거, 큰 거 이렇게 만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세면은 보통 보면 뭐 하루만 지나면 굳으니까요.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추 모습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수형도 이렇게 보면 잘 잡혀 있죠. 이 나무는 약 한 5년 정도 됐고요. 본격적으로 이제 그 수확을 하는 나무입니다. 그분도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그 부사, 홍로 같이 그렇게 이제 재배를 합니다. 이렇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여쭤보면 답변도 잘 해주고요. 그런 형입니다. 오늘은 세면 가지고 추 만드는 모습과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모습을 잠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